애드립! 아침의 공기는 그 어느 때보다 맑고 시원합니다. 집에서는 잠을 깰 수 없어 민기적 거리다가도 밖에만 나오면 차가운 아침 공기에 잠이 확 깬 적이 많죠. 낮과 저녁에는 느낄 수 없던 고요함과 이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아침 공기와 함께 상쾌하고 시원하게 오늘 하루 시작하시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침 방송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지수입니다. 노래 듣고 다시 돌아올게요. 봄이 온다는 것이 느껴지시나요? 날씨가 점점 풀리고 햇빛이 따뜻해지면서 꽃이 곧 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봄이 온다고 하면 왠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겨울에는 꽁꽁 얼려있던 마음을 봄에는 녹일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봄 좋아하시나요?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어 봄을 싫어하시는 분도 있으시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따스하고 산뜻한 봄을 많이들 좋아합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엔 다가올 봄을 기다리기도 하죠. 이렇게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우리는 심한 감정 변화를 겪곤 합니다. 봄의 생동감을 보며 설렘에 가득 찰 때도 있지만 갑자기 찾아오는 답답함과 허전함에 어쩔 줄 몰라 하기도 합니다. 흔히 조울증이라고도 하죠. 봄이 되면 감정 기복이 심해져 조울증에 걸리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봄에 어울리는 노래를 들으며 지금 이 순간을 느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모어 찬스의 널 생각해 듣고 올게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의 향기 그대로, 그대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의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그 말을 하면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소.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전에. 로이킴의 봄봄봄의 가사입니다. 봄이 와서 그대의 향기가 생각났다는 건데요. 어떤 계절이 와서 그 계절에 있었던 일들과 그때의 향기가 생각난다는 건 정말 낭만적인 일인 것 같아요. 봄만 되면 벚꽃 엔딩 같은 이른바 봄 캐롤이 생각나는 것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생각날 수 있잖아요. 대부분의 봄을 노래하는 곡들이 다 어떤 사람이 생각난다, 그대와의 봄이 그립다, 돌아와라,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여러분도 봄이 되면 혹은 다른 계절이 되면 생각나는 사람이나 일이 있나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오늘 연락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더 특별한 봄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당신의 봄은 언제인가요? 지금 이 시기라고 말하는 분도 있을 테고, 그때가 좋았지 하며 봄이었던 시간을 그리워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이처럼 봄이란 것은 계절의 의미도 있지만 시련 끝에 찾아온 행복이라는 이중적인 의미도 있습니다. 우리 대학생 입장에서는 내가 원하는 공부를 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지금이 봄일 수 있겠죠. 시간이 지나면 봄이 지나고 여름이 오고 가을, 겨울도 오겠지만 그 후엔 다시 봄이 돌아옵니다. 이처럼 지금은 겨울처럼 춥고 힘든 시련이 있어도 찾아오게 될 봄을 생각하며 힘을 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아침 방송 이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최경원, 기술 정원서, 진행의 이지수였습니다.